난 아무 생각이 없다.
순딩이, 정말 잘 잤어. 화장대가 너무너무 꽉 차가지고 이거는 문화솔 팔레트 저렴인 진짜 이 애교살이 이 색깔만 주구장창 발라. 이렇게 약간의 메이크업샵 느낌으로 정리해봤어요.
안녕, 뚜끼야. 뚜끼 안녕.
콩돌.
아이치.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뻐. 간식? 사람이니? 난 아무 생각이 없다. Hi. Hi. 왜 그러고 있는 거야?
곰돌아, 이불 시트 빨아야 돼. 내려와. 가입시다. 아, 이마 잘 쌌네. 순딩이, 정말 잘 잤어. 시원하게 해줄까? 우! 우! 워터파크다. 워터파크. 아이, 순딩이 시원해.
화장대가 너무너무 꽉 차가지고 요 화장품 정리함이 너무 자리 차지하는 것 같아서 이거를 치우고 얘네도 너무 지저분해서 다 서랍 안에 넣으려고요. 다이소에서 정리함을 몇 가지 사가지고 더 깔끔하게 뭔가 메이크업샵 느낌으로 정리해보려고. 그럼 함께 청소해볼까요? 곰돌아 이리 와봐. 곰돌아! 응, 됐다. 아, 누나 각도 좀 보느라고. 고마워. 아. 여기다는 일단 팔레트 종류들을 넣어보려고요. 에뛰드하우스 유물템. 보이세요? 진짜 제 고등학교 때 산 건가? 근데 뭔가 추억으로 가지고 있어요. 저만의 팁이 있자면 청소할 때 행주를 한쪽은 물 묻히고 한쪽은 물 안 묻히고 한 다음에 젖은 행주 쪽으로 닦아주고 마른 수 쪽으로 물기를 좀 더 정리해줘요. 곰돌아, 누나 청소했는데 거기 침대에 올라가면 어떡하니? 이놈 다 들어갈 수 있을까? 요거는 맥의 제일 유명 버건디 타임라인 맞나? 요것도 컬러 진짜 예뻐요. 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는 요거. 예쁘죠? 랩코스도 진짜 섀도우 괜찮아요, 여러분. 보시면 발색력을 보여드리면 발색력 보이세요? 발색력도 괜찮고 가루날림도 없고 딱 이렇게 데일리에 음영부터 이런 펄 포인트까지 다 들어있어요. 요거는 루나솔 팔레트 저렴인 토니모리 제품이에요. 요게 Delight Jewelling Eyes. 요것도 진짜 루나솔 대신 되게 사기 좋고 어, 샵에서도 되게 굉장히 많이 쓰는 제품이에요. 보여드리면 제가 진짜 이 애교살에 이 색깔만 주구장창 발라. 요게 애교살에 바르면 진짜 예뻐요. 보시면
보, 아, 약간 그 있어요. 약간 청순한 애교살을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너무 펄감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도 요 피치 컬러 섀도우 바르고 요거를 살짝 요 아이보리 빛을 살짝 해주면 눈밑이 엄청 화사해져요. 구매했나? 받았던 제품이에요. 대박이죠. 다 모여있어. 근데 이상하게도 손이 안 가요. 이렇게 뭔가 쿨한 느낌이 있어서. 요것도, 이것도 진짜 많이 썼는데 비바이 바닐라 아이 크러쉬 섀도우 팔레트 핑크 크러쉬, 요것도 진짜 많이 썼어요. 요것도 제가 영상에서 많이 보여드렸을 거예요. 요것도 애교살에 바르면 끝장나요. 진짜 예쁘죠? 요것도 진짜 제가 많이 쓰는 제품. 예쁘죠? 다 비슷비슷해요. 제가 좋아하는 컬러 보면. 예쁘죠? 요것도 애교살이 끝장납니다. 포니님 거.
짠. 하이파이! 곰돌 하이파이! 아이치, 고마워. 지금은 분류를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요것도 섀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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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섀도우. 에뛰드 섀도우가 많아서 에뛰드 따로 타사 따로 구분해 놓을게요. 특히 토스트 컬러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바비브라운 섀도우 되게 쟁기는 편이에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토스트 컬러 진짜 예쁘죠? 지금도 제가 이렇게 구멍이 생길 정도로 되게 잘 쓰는 섀도우예요. 요거는 블러셔로도 사용해도 좋고 토스트 컬러가, 그리고 웜 톤들한테 베이스로 진짜 이거 하나만 바르고 나가도 될 정도로 막 발라도 예쁜 그런 베이스 음영 컬러예요. 맞아. 이렇게 같은 컬러끼리 모아둘게요. 아하, 아하. 에스쁘아 섀도우 좋은데 요거 애교살에 바르면 진짜 예뻐요. 요거, 요거는 핑크 프라이데이. 진짜 애교살에 바르면 진짜 예뻐요. 예쁘죠? 아주 핑크 펄이 장난 아니에요. 뭔가 여리여리 청신청신. 짜잔! 이렇게 해서 저의 화장대를 아주 깔끔하게 뭔가 메이크업샵 느낌으로 정리해봤어요. 어떤가요?
진짜 깔끔하지 않나요? 아까보다? 진짜 깔끔하죠? 앞으로는 좀 촬영 환경이 편해, 편해져가지고 여기서 앉아서 자주 촬영해야겠어요. 원래 계속 정리하면서 촬영하려고 했는데 완전 땀범벅에 먼지범벅이라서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쓰레기통 가려야겠다. 쓰레기는 내일 버리려고요. 무튼 이렇게 자주 쓰는 기초 케어 제품이랑 자주 손 많이 닿는 제품, 여기 파운데이션 이런 거를 다 모아놨고, 여기는 색조 부분, 브러쉬는 이렇게 긴 통에 넣어두고, 마스카라 자주 쓰는 거, 그리고 파운데이션 브러쉬, 블러셔, 그리고 글리터들, 블러셔, 제가 자주 쓰는 립 같은 것도 해놓고, 여기는 싱글 섀도우를 다 탑을 쌓아놨어요. 요거 진짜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탑 쌓아놔가지고 정리하는 게 자리 차지 안 하고 좋더라고요. 토끼 모양의 <laughs> 헤어 머리띠? 그리고 여기 립 존입니다. 립을 다 정리해놨어요. 그리고 잘 안 쓰는 싱글 섀도우는 여기 넣어놨어요. 여기는 팔레트, 팔레트들을 모아놨고, 이렇게 약간의 메이크업샵 느낌으로 정리해봤습니다.
곰돌아 뭐해? 아, 너무 밝아서 <laughs> 지금 여기 방이 너무 밝아서 미안해. 방이 너무 밝아가지고 머리를 여기 숨기고 있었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의 일상 브이로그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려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아, 너무 피곤해. 안녕. 아, 만약에 저의 룸투어가 궁금하시다면은 댓글 마구마구 남겨주세요. 제가 찍을까 말까 고민 중이거든요. 너무 별게 없어가지고. 잘 자요.
곰돌이 여, 여기 봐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안녕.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뽀뽀, 뽀뽀, 뽀뽀. 미안해, 잘게. 자자.